역시 강우현. 행경대학 조천 포럼에서 강의가 아니라 그냥 한바탕 놀고 가셨다. 다들 혀를 내두르며 즐거워했다. 천구백오십삼 년생, 상상을 현실로 만드는 사람, 하늘에 금을 그어 분양을 하더니 봉이 김선달이 따로 없다. 놀이가 컨텐츠가 된다. 불장난을 좋아하던 어린이가 할아버지가 되어서도 계속 장난쳐도 안 망하더라. 그러나 이렇게 되기까지 시기만 했을까? 결과만 보면 박수치지만 정말 힘든 때가 있었을 텐데 어떻게 극복하셨나 이렇게 물으니 나는 죽었다고 비석세웠다. 사실 죽을 일은 안 생긴다. 또 안 죽더라. 큰 문제가 생기면 일단 작고 쉬운 문제부터 해결한다. 그러다 보면 큰 문제도 해결되더라. This shall pass too. 엔에프 토큰이 아니라 엔에프 person이 되라. 내가 잘 돼야 한다. 남 얘기하지 마라. 스케일이 큰 사람이 너무 많다. 존경하는 권대욱 회장님도 만나고 이렇게 행경대학 제일 기 회장을 맡으셨던 이수경 회장께서 적으셨습니다. 정확한 표현입니다. 저도 동감합니다. 여러분들께서도 공감하실 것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칠일 파르나스 인터컨티넨탈에서 열린 행경포럼 강우현 회장 초청 특강 내용 여러분들께 공유합니다.
어, 행경대 제구 기 어, 원우고요. 어, 모두가 리더되는 행복한 세상. 오늘 책 한 권씩 선물로 드린 걸로 알고 있는데 어, 리더피아를 발행하고 있는 유승용이랍니다. 반갑습니다. 강우현 회장님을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저는 사실은 교육자도 아니고 사업가도 아니고 경영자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저는 기획자에 가까워요. 하고 싶은 거 하고 사는 사람. 그래서 보시다가 아, 저렇게 하면 망할 텐데 그런, 그런 일이 제가 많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안 망했다는 거가 이제 제가 말할 수 있는 거죠. 저렇게 살아도 아직 제가 오십삼 년생인데 저렇게 살아도 저만큼은 살 수 있구나. 자, 그러면 저는 어떻게 사느냐면 제가 건강 관리를 안 해요. 왜 안 하냐면 나는 충분히 살았다고 일단 믿어. 충분히 살았다고 생각하는 순간에 오늘 하는 거, 내일 하는 거 다 덤이야. 이게 다 끝이 아니라도 돼요. 요거 한번 나중에 생각해 보세요. 오늘 그런 이야기. 제 마음대로 하다 보니 네 맘에도 든다더라. 하고 싶은 대로 살다 보니 요렇게 되는 거예요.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일이 있을까요? 내 마음대로 되는 일은 없고 네 마음대로 하는 거는 못마땅한 세상입니다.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일은 없어도 마음 가는 대로 할 수 있는 일은 많아. 배운 거 써먹고 모르는 거 배우는 거 이건 내 마음대로 해도 돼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여기 모이신 겁니다. 그래도 자, 알면서도 안 하고 배운 것도 못 쓰는 불행불습 시대. 불행불습 이러고 싶지 않은데도 알면서도 안 하고 못 배운 것도 못 쓰는 시대. 아는 것과 하는 것 다르다. 맞죠? 배운 것과 해보는 것도 다르고 아는 거 많은데 할 수 있는 게 없거나, 배운 건 많은데 해본 게 없거나, 요즘 사업하기 참 어렵다고 합니다. 언제 사업하기 쉬운 날 있었나요? 이거 얘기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뭐, 뭐 돈 때문에 돈과 사람 시간 뭐 문제 다 주면 왜 해? 다, 다 되지요. 왜 경쟁할 필요가 있나요? 어려운 건 제가 태어날 때도 어려웠어요. 늘 어려웠어요. 취업하기 어려운 건 옛날에도 어려웠어요. 요즘 애들 청년 애들 어렵다고 저 학교 졸업할 때도 어려웠어요. 쉬운 거 없어요. 이어령 선생님 아시죠? 한 돌아가시기 한 사 년쯤, 한 육, 칠 년쯤 됐을 텐데 영산대학교에서 이제 강의가 있었는데 그 이어령 선생님이 앞에 하시고 그다음에 저예요. 근데 사전 미팅을 하는데 아 제가 아무래도 쫄아가지고 선생님, 선생님 아시는 게 많은데 제가 참 끝나고 강의 선생님 강의 끝나면 사람 다 나, 나갈까 봐 제가 걱정됩니다. 그랬더니 걱정하지 마라. 나는 아는 거를 말할 테니 자네는 해본 거 말해. 그래서 주제가 아는 것과 하는 것. 아는 것과 하는 것. 그래서 사람들 아무도 안 나갔다는 이야기. 네, 맞습니다. 별것도 아닌 거예요. 아는 것과 하는 것. 네, 오늘은 구월 이십칠일. 그래서 모르는 거 해보고 안 배운 거 써보고 일단 저질러 본 이야기들을 제가 오늘 사례만 보여드릴게요. 공부는 다 잘 많이 하셨을 테니까 책에 안 나온 이야기들, 안 해본 이야기들, 그냥 황당무계하고 그런데도 아직 안 망했다는 이야기, 넘어지지 않았던 백전불태 이야기, 그냥 경험담 같기도 하지만 뭐 그냥 재미삼아 보시는 걸로. 아침이니까. 저는 불장난 좋아해요. 불장난. 어렸을 때 불장난 한다 그러면 조금 좀 그런데 지금은 뭐 불장난 해도 상관없는데 일상생활에 익숙한 단어들이 많습니다. 불편, 불평, 불만, 불안 뭐 등등등등. 불자 들어가는 게 많습니다. 요거 불 끄는 거 좋아해요. 불을 꺼야 돼. 부정을 긍정으로 바꾸는 불장난. 바꾸니까 이렇게 편해져. 이런 것들. 불가능해도 불 꺼. 꺼라. 불을 덮어버리거나 없애버리거나. 되는 것만 남겨라. 아니 불자 없애고, 안자는 빼고, 못자도 빼고, 쉬워. 안 되는 거 덮고, 못하는 것도 덮고. 네. 우리 학교에서 이렇게 배우면 이 삼 년, 육 년이 안 필요해. 임파서블 좀 길잖아? 잘라 먹으면 안 돼? 영어도 바꿔보고 파워포인트로 이런 장난하고 삽니다. 자, 장난 같은 상상이 현실로 이루어지면 사람들은 뭐라 그래요? 어, 장난이 아닌데? 딱 그러는 거예요. 장난이 아닌데? 그렇죠. 장난이 아니야.
없을 무자, 있을 유자, 길도자. 요걸로 노자 한번 불러볼까? 없을 무자, 없는 것. 그리고 있는 것. 있는 것과 없는 것. 있는 것은 사라지고 없던 것은 생겨난다. 없음으로 있음을 본다. 가난한 자가 보는 게 부자 사람 보는 거죠. 무와 유. 한번 연결해 볼까? 뭐가 나와? 길이 되지. 길은 뭐냐? 길도자. 도자. 도를 알고 더불어 살아라. 도덕경이 되고, 도덕경은 누가 썼냐? 노자가 썼고, 노자는 어디 사람? 중국 하남성 낙양 사람. 하남성으로 날아갑니다. 노자 연구원장을 만나요. 만나서 저 노자 좀 빌려주시오. 에이? 당신 노자 얼마나 아시오? 나는 노자 모릅니다. 노자도 나 모를 거요. 그런데 왜 왔소? 나는 없을 무자, 있을 유자, 길도자 이 세 글자 써먹는 사람이요. 에이? 기절을 했어요. 아니 도덕경 오천자 달달 외우는 사람 한 자도 못 써먹는데 모른다는데 세 자나 써먹어? 강자가 나타났다. 문화청장한테 보고가 들어갑니다. 어, 고수가 났어. 고수가 온 거예요. 이거 무당판지 화산판지 모르는 파가 나타난 거예요. 안 보고서 쓰는 사람, 칼을 안 뽑고서 사람을 죽이네. 그래서 형제가 딱 되었지요.
여러분 어떠십니까? 이수경 회장의 말이 맞지 않습니까?
소리가 안 납니까?
압도적인 컨텐츠로 처음부터 청중을 압도합니다. 계속 이어집니다.
여기까지 보고 계시죠. 책이 없어. 무책 도서관. 버리는 사람들, 책, 책 버리는 사람들, 버리는 책들 다 나한테 버리세요. 모았어요. 모아놓으니까 아니, 갑자기 도서관이다. 헌책 도서관이라고 불러요. 육 개월 만에 삼십만 권이 모였어요. 역발상 도서관. 도서관 그냥 만드는 거예요. 도서관들. 책 속에서 길을 묻고 책밭에서 길을 낸다. 그러다 보니 책 축제를 또 하게 돼요. 책 축제. 네. 도서관이 너무 근엄했고 거룩해요. 노래도 하고 연주도 하고 공연도 하는 그런 도서관을 만들어야겠다. 이제 엉망도서관. 그러니까 사람들이 좋아해. 네. 여기 와서 뭘 보고 왔냐? 어디 갔다 왔냐? 또 도서관 갔다 왔다. 뭐 했냐? 책 봤다. 읽어봤냐고는 안 물어보거든. 봤다면 되는 거야. 보고만 가고 사진만 찍으면 잘했다. 그러는 거예요. 지금은 그런 보여주기 시대입니다. 그래서 매년 한중국제 노자 학술대회를 엽니다. 한, 제주도에서 한국에서 한 번, 작년에는 한국에서 했고 올해는 중국, 계속 교차를 합니다. 글자 세 자로. 원가는 없어요. 어렸을 때 배운 거니까. 자, 내가 새라면 하늘에 그림을 그리고 구름으로 옷감을 짜고 패션쇼를 열 것이다. 새가 되어볼까? 이것도 말이 안 돼. 말이 안 되는 것들. 새처럼 날아다니면서, 날아다니면서 새같이 그림을 그리고 싶고 새가 되고 싶다. 하늘에다 그림을 그릴 수 있겠나? 있겠나? 네.
하늘을 체험하려는 디자이너, 예술을 체험하려는 파일럿.
소리가 있는 것과 없는 게 다르잖아요. 그래서 소리가 있어야지 아침이다. 쓰다가 그리고 만들고 자르고 붙이고 부수고 꿰매고 떼우고. 자, 하는 일들. 천에다가 프린트를 해서 또는 그려서 목에다 감으면 스카프라 하고 몸에다 두르면 드레스라 하고 주머니에 넣으면 손수건이라 한다. 요걸로 패션쇼 할 수 없나? 그럼 또 패션쇼 한번 해보는 거예요. 패션쇼 하는데 힘들고 돈 들고 모델도 있어야 되지 않나? 그 문제만 해결하면 되는 거예요. 대개 사람들은 문제를 보고서 이게 문제라고 그러는데 그 문제만 풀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기왕이면 그 도레무니 그처럼 나온 거 제주도에서 그냥 패션쇼를 합니다. 누가 보냐고? 내가 보잖아. 한 사람만 보면 되는 거예요. 확인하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자, 어디 가서도 아까 목에 두르면 드레스, 어, 스카프, 몸에 두르면 드레스, 주머니에 넣으면 손수건, 저걸로 손수건 만들든 뭐 하든지 그건 그 다음에 문제. 사람들이 말합니다. 또 이게 저 나이 들면 이제 귀가 얇아지는데, 자, 이거 서울에서 하면 대박 나겠다. 이거 그 말 들었다가는 쫄딱 망해요. 왜냐하면 대박 나겠다고 꾸덕꾸덕이는 사람은 안 살 거거든, 틀림없이. 예? 바람만 잡아놓고. 예. 아무튼 이래서 또 패션쇼도 해보고.
Dear participants of the International Ceramics Workshop, as we conclude our four-day workshop, I want to express my gratitude for your participation and enthusiasm.
이거 사진 한 장으로 쓴 거예요. 좀 어색하긴 하죠.
Your works embody this freedom and reflect artists who, with distinct individual expressions, maintain a relaxed atmosphere.
이거 바로 본토 발음이라고 이렇게 뉴욕에서 바로 녹음해 보낸 거거든요.
Above all, our meeting and the relationships formed are most significant. The Harmonia Festival blends harmony and utopia.
이건 이십 년 전 사진입니다.
The Harmonia Festival spans three months, featuring workshops similar to today's on a larger scale, welcoming participants from more countries.
장난치기 좋아요. 이러고 내년 행사 얘기를 하는 거예요. 세계 국제행사라는데 이 나라 중에서 어떤 나라가 올지 모른다는 뜻이에요.
We envision a comprehensive arts event encompassing ceramics, fashion, design,
미리 나라 정해놓는 게 아니고.
여러분, 지금 강 회장께서 지금 하시고 계신 이 프레젠테이션, 이 자료를 혼자서 스스로 밤을 새워가면서 다 만드셨다고 합니다.
nature, humanity, education, recycling, food, performance, local and nature, embracing a holistic living arts approach.
챗지피티는 물론 음성 합성 등 최첨단 기법까지 총동원 젊은이도 하기 어려운 이런 도전을 칠십이 넘은 나이에 지금 하시고 계신 겁니다.
계획은 없어요. 하는 거예요. 자동차 빨리빨리 이걸 하고 독일을 사는 거예요. 그 우크라이나 전투가 나서 전 세계 무대로 다녔잖아요.
Thank you once again for your participation. Safe travels, and I eagerly await September twenty twenty-four. Thank you.
정말로 놀랍지 않습니까?
이거 영어 좀 괜찮습니까?
박수가 터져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요거를 만드는데 하루 저녁에 만드는 거예요. 하루 저녁에 자 한글 타이핑을 해서 일단 이제 번역을 받아야지. 지피티를 받아서 이게 제대로 되는지 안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이걸 에이아이 voice로 케이티 에이아이 voice로 한번 해봐요. 해가지고 뉴욕으로 보내요. 보내니까 거기서 이 영어가 좀 수정이 돼요. 수정되면서 얼굴을 선, 사진 같이 보내주면 선택을 해. 테스트 버전을 보내요. 그럼 잠 안 자면 되니까 거긴 낮이고 여긴 밤이니까 쭉 해가지고 뭐 거기 맞춰주면 되니까 그거야 어렵지 않잖아요.
왜냐하면 그 뭐 나이 들면 이제 잠, 뭐 잠 푹 자고 잠 푹 자고 뭐 건강 관리 하라고 그러는데 영원히 잠들 날이 다가오는데 왜 잠들지 못해 환장할 거 뭐 있나? 잠 밤에 하지. 근데 어차피 지금 안 자고 나중에 자나 지금 자나 똑같아요. 아무튼 그러다 보니까 딱 하룻밤에 딱 끝난 일이 여기 딱 돼서 사람들이 주목하기에 좋게 되고, 왜냐하면 이것도 에이아이로 그냥 하면 재미가 없어요. 그래서 얼굴을 좀 바꿔줘서 가끔씩 얼굴도 펴가면서 웃어가면서 해야죠. 재밌나요? 네. 이거를 요런 거가 서울에서 이루어질 필요 없이 제주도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아. 여기서 뉴욕 가나 제주도에서 가는 거랑 똑같아요.
저를 포함한 많은 청중들이 큰 감명을 받았습니다.
내 말은 조금 좀 아시죠?
구십 분에 걸친 긴 강의였었지만 하나도 놓칠 부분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여기서 끊기로 하고 다음은 이 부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권대욱티비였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